자, 잠시 힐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아기문어입니다. 아기문어. 반대로 가야 됩니다. 반대로. 자, 과연 누가 1등 할 것인지. 와, 추월합니다. 추월해. 자, 좋지, 좋습니다. 자, 스프링 통발 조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작합니다. 또 자, 박하지입니다. 박하지입니다. 이게 여기서는 돌게라죠, 돌게. 역시 돌게가 한 마리 들었습니다. 자, 이거 뭐지? 어허. 자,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아이고. 이번에는, 야. 자, 수도. 자, 이번에는 무엇입니까? 아, 씨알 좋은 낙지가 또 한 마리 들었네요. 자, 보이십니까? 이번에는 씨알 좋은 낙지가 이렇게 한 마리 들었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또. 이야, 뭐지? 이야, 이번에는 또 아까보다 씨알이 더 크네요. 와, 대낙입니다, 대낙. 낙지가 아까 낙지보다 더 큽니다. 훨씬 큽니다. 와, 진짜 크네요. 자, 보이십니까? 대낙지입니다, 대낙지. 야, 이런 거 한 5마리 정도면 1kg 나올 것 같은데, 한 3마리, 4마리? 자, 좋지. 좋습니다. 와, 정말 크네요. 야, 또 달려보겠습니다. 과연 또 뭐가, 이야, 와, 이것도 뭐 문어만 한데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와, 굉장히 큽니다. 이야, 낙지가 진짜 정말 크네요. 정말 커. 자, 보이십니까? 저 키만 합니다. 키만 해요. 이게 늘어졌을 때 굉장히 길죠? 와, 자, 보이십니까? 자, 이게 바로 낙지입니다, 낙지. 자, 좋지. 좋습니다. 야, 굉장히 크네요. 진짜 대낙입니다, 대낙. 자, 야, 또, 이번에도, 이야, 이번에는, 와, 자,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박하지, 그리고, 씨알 좋은 낙지가 쌍낙지입니다, 쌍낙지. 아, 씨알 좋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쌍낙지입니다, 쌍낙지. 자, 좋지. 좋습니다. 자, 올해 느지막한 이 어장 시기에 낙지가 이렇게 조금씩 들어옵니다. 다음 달부터 낙지가 이제 또 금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귀한데 낙지가 이렇게 좀 잡히네요. 자, 또 가봅니다. 아, 자, 또 씨알 좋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돌게입니다, 돌게. 굉장히 사납습니다. 굉장히 사납습니다. 자, 돌게. 자, 또 돌게.
이게 여기서 뭐 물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이야, 이거 보이십니까? 이야, 낙지가 굉장히 크네. 3종 세트입니다. 3종 세트. 자, 한번 카메라를 닦고, 자, 한번 쏟아 보겠습니다. 야, 뭐야 이게. 으쌰. 자, 일단은 붕장어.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자, 붕장어. 그 다음에, 자, 참소라. 참소라. 자, 이번에도, 이야, 진짜 대물입니다. 대물. 한번 헹궈 보겠습니다. 물에다. 자, 굉장히 크죠? 자, 이번에도 대물 낙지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와, 낙지 크네. 야, 쏟아, 쏟아, 쏟아. 들었어요. 쏟아, 쏟아. 이야, 또 이렇게 귀한 새우 오도리가 들었습니다. 오도리. 이게 오도리입니다. 오도리. 자, 보이십니까? 자, 보이십니까? 이렇게 또 귀한 오도리가 또 한 마리 들었습니다. 아이고. 자, 잠시 힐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아기 문어입니다. 아기 문어. 와, 빠르네. 달리기. 자, 여기서부터 달리기 시합. 누가 빠른지 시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선을 그어놓고 여기까지. 자, 누가 빠른지 여기서부터. 자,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머리가 반대로. 자, 반대로 가야 됩니다. 반대로. 자, 과연 누가 1등 할 것인지. 와, 추월합니다. 추월해. 추월합니다. 이야, 추월합니다. 아, 이 녀석이 이겼어요. 이 녀석이 1등입니다. 1등. 정말 귀엽네요. 이제 막 크려고 하는 애들입니다. 문어인데 정말 예쁘게 생겼죠. 자, 스트레스 받기 전에 방생을 해주겠습니다.
아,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커서 오너라. 커서 오너라. 이쪽으로 다시 오는데. 이쪽으로 다시 오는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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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간다.